Be my friend. Can you be my lover up until the very end? Let me show you love.
한 가지 interesting한 거 있어요. 트럼프가 프로포즈 하는 것 중에 그 소위 말하는 private university, 우리가 아는 Ivy League school이 어, 프람, 그 대단한 example, 제일 좋은 example이죠. 그런 private university가 갖고 있는 돈이 어마무시해요. 그래서 그런 어떤 endowment라고 불리는데 거기에 있는 돈들이 굉장히 움직이는 거예요. 이런 걸 살 때. 근데 그 룰이 있어서 그 endowment이 적어도 일 년에 몇 퍼센트 가지고 있는 거에 몇 퍼센트는 그 뭐 뭐지 그 학생들한테 그 financial aid를 주고 뭘 해야 돼요. 근데 얘네가 돈을 거의 안 써. 그러니까 사실 이게 계속 이슈가 되긴 했었어요. 왜 돈을 안 써? 그리고 너네 돈만 계속 늘어나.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프로포즈 하는 거는 어, 좀 radical한 아이디어이기는 한데 아, 온라인 university를 정부 차원에서 만들고 그거를 이제 finance 하는 거를 이제 이 endowment를 할 수 있게. 왜냐하면 지금 이제 우리가 아는 Ivy League school의 school들이 이제 뭐 뉴스에도 나오고 하잖아요. 뭐 이렇게 그 뭐지 protest하고 뭐 하고 하는 거가 다 이런 거야. Socialism이나 communism이나 혹은 military 어, 그 Islamic movement를 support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리고 또 이제 그 외에 사회적인 다른 것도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똑똑한 사람들이 대학을 갔는데 공부를 하는데 그 이제 아이디어가 그, 그 미국에 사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으로 어, 오히려 반대되는, 우리 안전에 보히려 오히려 반대되는 것이 많지 않냐. 뭐 그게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여튼 그걸 이제 그걸 프로포즈 하는 거죠. American University를 만들어서 그 tuition을 free로 하고 그걸 졸업하면 이제 job을 얻을 수 있는 뭐 이런 거를 해보겠다는 거. 이것도 굉장히 radical한 아이디어라서 이제 fly 할지는 아, 좀 그렇지. 그렇긴 하지만 아이디어는 사실 음, 너무 괜찮은 것 같아.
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공부하는 사람들은 free로 하면 사실 그렇잖아.
너무 감사하죠.
음, 그런데 그 돈이 학교에 들어가면 나오진 않는 거예요.
네. 너무 비싸니까.
이, 이, 이 private school에 가면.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이 proposal을 그냥 딱 보고서는 어 그러면 내가 학교나 donation 하는 거가 tax 공제가 안 돼요. 근데 그거는 아니고 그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고, 그러니까 내가 파이브오원 씨쓰리라는 거 tax가 공제된 organization에 donation을 하면, 그죠? 내가 itemize를 하면 그건 tax 공제가 돼요. 그 돈은 tax 공제가 되지만 이제 트럼프가 얘기하는 거는 이 학교들이 갖고 있는 어마무시한 재산을 어, 실제적으로 교육을 하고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을 키우는데 쓰는 게 좋겠다. 그리고 이제 그런 제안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저한테는 되게 좀 신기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재밌기도 하고. 근데 at the end of the day 이걸 누가 막 계산을 해봤어.
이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하, 각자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냐. 근데 이게 여러분 정, 정확하겠어, 안 하겠어?
안 하겠죠.
안 하겠죠. Who knows, right? Like how things are gonna go. 그리고 so complicated. 요거를 바꾸면 요게 영향이 주고 요걸 바꾸면 요게 영향이 있잖아요. 그 외에 많은 health related 또 socially socially um, important 그런 뭐 공약이 되게 많아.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 터치하는 건 뭐 그걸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돈이 어떻게 하겠어요? Tax를 어떻게 하겠어요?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거를 갖다가 estimate를 해봤대. Estimate를 해본 게 내 기준 되게 재밌더라고요. 카밀라가 하자는 대로 하면 long run 오랜 기간 동안 full-time job이 full-time equivalent job은 칠십팔만 육천이 줄어들 거고 트럼프로 하면은 full-time equivalent job이 삼십팔만 칠천이 줄어든대. 그지? 그러니까 풀타임 job은 둘이 해도 다 줄어드는데 카밀라 말대로 하면 훨씬 더 줄어든다는 거지. 그 다음에 wage는 long run으로 봤을 때 wage는 트럼프 밑에 트럼프 말대로 하면 영 점 육 퍼센트가 오를 거고 카밀라 말대로 하면 마이너스 일 점 이 그렇게 된대요. 그리고 지디피는 트럼프 말대로 하면 이 퍼센트가 오르고 지디피는 이제 우리 Gross Domestic Product Production 하는 거잖아. 그렇지? 지디피로 다 계산을 하잖아. 그 카밀라 밑에서 하면 negative 이 퍼센트야. 근데 하나 차이 나는 거 ten year revenue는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의 revenue겠지. 어? ten year revenue. 정부 차원인 것 같아. 그거가 어, 일 점 육 billion 정도 늘어난대요. 카밀라 밑에서 하면. 카밀라가 원하는 프로, 그 proposal대로 하면. 그래서 뭐 근데 이거는 저는 그렇게 dependent 할 만한 의존, 의존할 만한 데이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왜냐하면은 공약을 한다고 해서 다 하는 것도 아니고 한두 개 할지 말지 그것도 알 수 없고 어 한다고 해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사실 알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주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tax를 내게 하지 않자, 하지 말자. 지금 현재 미국에 팁을 받는 어, 인구가 한 사 million 정도 된대. 그러니까 그분한테 안 받겠다고 하면 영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사실 그걸 계산하기는 되게, 되게 어렵지. 그러면 그 비즈니스 오너들이 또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. 그런데 이제 그렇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어요?
없어요.
없어.
저는.
이게 되게 어, 어, too much이기도 하고 우리가 익숙지 않기도 하고 이제 follow 하기도 힘들고 그렇긴 하죠.
어려운 것 같아요. 네.
근데 이제 좀 <clears throat> 이런 게 나올 때 이렇게 오, 한번 들어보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되든 어떻게 되든 우리가 이, 이 땅에 사는 한은 우리한테 영향을 주거든요. 어떤 형식으로든.
그래도 이런 걸 회계사님이 이렇게 한 번씩 찍어 주시니까 사실 세금 부분도 그 팁에 대한 얘기도 그냥 들었을 때 와 좋다 이런 거지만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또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많으니까 예, 이런 것들을 그 세금을 세금이나 이런 관련 회계사님이 한번 이렇게 그래도 한번 찍어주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렇지. 음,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.
그치만 어려워요.
Retirement benefit 같은 게 없어질 수 있으니까.
예, 예, 예.
어, question 있었어 아까?
네, 아까 그 제가 대학생 딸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좀 약간 솔, 예, 귀가 기울여지는데 그, 그 endowment를 그 쓰게 한다고 하신 거잖아요.
음, 음, 네네. 음,
이 트럼프의 공약이.
음, 음.
그래서 뭐 그러면 그 대학의 부속 대학 같은 거를 만든다는 건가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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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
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만든다는 얘기야.
정부 차원에서 어, 어,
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고 얼마만큼 그게 이제 fine tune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
예.
근데 아이디어 자체는 나는 굉장히 예, 예.
예, 저도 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,
왜냐하면은 사실은 그 이 대단한 학교들이 이 다 대단한 학교뿐만 아니라 모든 university가 tuition이 미친 듯이 올랐어요.
맞아요. 예.
정말 미친 듯이 올랐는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가냐면 좋은 선생 professor한테 가는 게 아니야. 그 스탠퍼드 같은 경우에는 학생 한 명당 administrator가 한 명씩 붙었대. 그게 무슨 뜻이냐면 학생 한 명에서 교수가 많은 게 아니고요. 교수는 월급이 점점 줄지. 예전보다. 그리고 이제 tenure 교수들이 없으니 점점 없어지고 뭐 시간제 강사 뭐 이런 말하자면 그런 게 되는데 그 뭐 paperwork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야. 뭐 에이치알 사람들이라든지. 그리고 여러분 대학 가는데 이런 뭐 명문대 가보셨어?
아,
명문대뿐만 아니라 사실 여기 있는 대학도 가보면 lunch 뭐 이런 게 대단해요. 대단해.
맞아요.
그리고 돈을 엄청 받잖아. 근데 사실 대학생들이 그렇게 먹어야 될 이유가 있냐? 이십사 시간 먹어야 될 이유가 있어?
없어요.
없어. 살맛 좀 미안하지만. <laughs> 그리고 그러니까 교육을 하는데 목적이 아니고 돈이 계속 tuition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이상한 것들이 늘어났다는 거지.
음,
교육의 quality가 늘어나지 않고. 근데 결국은 그게 어떻게 돼요? 정부에서 다 subsidize를 하는 거잖아. Student loan으로 subsidize를 하게 되고 그럼 뭐예요? Student loan으로 subsidize를 하게 되면 그러면 그 이자 그런 걸 받아야 되는데 못 받잖아. 어? 못 내면 못 받는 거야. 그게 엄청난 돈이 거기 있는 거야. Student loan에. 근데 결국은 그게 누구 빚이야? 국민들의 빚인데 국민들이 benefit 받는 게 아니고 지금 누가 받고 있어? 대학들이. 그잖아요. 저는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음, 좋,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건 정말 옳지 않다. 그건 정말 고쳐져야 된다. 바뀌어야 되고 그 돈이 나가야지 학교에 쌓여 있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하죠. Private school은 다 donation 하는 거예요. 글쎄 donation 해요. Donation 하는데 그 목적이 이제는 돈을 물리고 이런 데 목적이 있게 되고 오히려 돈을 사람 학생들한테 많이 도와주지 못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목적이 좀 바뀌었다는 거죠. 그게 문제라는 거고, 더 중요한 거는 학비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학생한테 도움이 되는지 교수한테 도움이 되는지 어떤 시스템에 도움이 되는지, 그리고 결국은 그걸 누가 finance 하냐면 우리 국민들이 finance 하는데 이제 카밀라 해리스는 그 뭐 student loan 다 없어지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신 것 같아. 그러면 그거는 그게 갑자기 없어지면 그건 다 뭐예요? 다 빚이야, 빚, 빚, 그잖아요. 그러면 근데 학교는 계속 그거를 받아서, 그러니까 결국 국민들이 다 학교를 sub, subsidize 하는데 우리 애들은 사실 그 혜택을 못 받는다고 말하자면 그런 거죠. 어? 그런데 그걸 계속 학비가 계속 오르고 있잖아, 지금도. 우리는 뭔지 모르지만 학비는 올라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잖아. 근데 하나도 안 좋아요. 학교가 예전에 비해서 하나도 안 좋아. 교수님들도 안 좋고 여기는 학교도 뭐 가신 분들은 아실걸. 그러니까 이제 이거가 개혁이 있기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돈이 들어간 만큼. 그리고 나서 학교를 졸업했어. 어? 엄청난 돈을 두고 졸업했는데 job을 못 찾아. 온갖 이상한 학과가 다 있어요, 여러분. 진짜 저거 나와서 뭐 할 건데 하는 학과가 정말 많아요. Gender study라는 게 있어. 여러분 그거 알아요?
아니요.
젠더
Gender study가 major야. 여러분 그거 공부해서 나왔어. 어? 학비 financial aid 받고 다 해서 나왔어. 나왔는데 job이 없어. 그러면 학교는 엄청난 뭐죠? 학비를 받았잖아. Financial aid를 받았건 부모가 냈건 누가 냈건 냈는데 accountability가 하나도 없다고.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그렇게 너네가 돈을 받고 했으면 얘가 job을 못 잡으면 뭐 돈을 좀 돌려주던가 something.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
음.
어, 돈을 주던가. 그거 학교는 학교대로 돈 다 받아서 admin이 다 받고 어디 뭐 endowment으로 다 들어가는데 빚은 이제 우리 국민들이 다 지게 생겼고 교육도 나빠졌고 교육의 quality도 떨어졌고 교수도 돈 진짜 못 벌고 교수님도 돈을 진짜 너무 안 줘요. 그러니까 quality가 좋아질 수 없잖아. 없는데 뭐 우리가 그걸 다 지게 되고, 그죠? 그런데 자기네는 아무 책임이 없어. 이게 말이 돼요, 여러분? 학교에서 개, 그 엄청난 학비를 charge하고 학생들을 가르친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accountability가 없어요. 졸업했는데 아무 job이 없어도 상관없어. 그냥 애들이 무슨 이상한 그 무슨 그런 아이디어 what are you gonna do really? 응? 그런 그런 그 그 그런 메이저가 너무 많아요, 여러분. 그래서 혹시 자녀들이 무슨 그런 메이저 한다 그러면 no. 학교를 왜 가겠어요? 우리가 배우려고 가면 요새는 학교를 갈 필요가 없어, 대학교를. 배울 수 있는 길이 정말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. 학교를 가는 이유는 뭐예요? 졸업장을 해서 내가 그 돈을 벌 수 있는 길을 만들겠다는 게 목적이거든, 사실. 그것 때문에 학교를 가는 거예요. 그런데 졸업을 했는데 job이 없어. Job이 없어, job이 있어도 그냥 minimum wage 받는 거하고 똑같은 job이야. 그럼 여러분, 그 돈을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아?
아, good idea.
네.
<laughs>
<laughs> 맞습니다.
오늘 끝! 이제 궁금한 거 없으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